할 말 다 한 건 아니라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얘기입니다. 현재 중동인 바레인에 머물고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저희 채널A 취재진과 단독으로 만났습니다. 현재로서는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참 중요해서요. 어떤 말을 했는지 먼저 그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어떻게 보세요? 전직 대통령께서 이렇게 해외에 나오셔서 다니시는 게 국익에 좀 도움이 된다고 보십니까?
많은 나라에서 초청을 하죠. 우리 한국의 역사를 이야기도 할 수 있게 해도 근대사를 자랑스럽잖아요, 우리 한국은.
네. 기자회견 하나 하셨는데 내일 또 귀국 때 또 한 말씀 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아니야. 뭐 그런 계획은 없고 나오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듣고 싶어 해서 그냥 짧게 내가 소회를 이야기한 거예요.
네. 하시고 싶은 말씀 다 하셨습니까?
뭐 하고 싶은 것보다도 하여튼 뭐 많은 뜻밖의 기자들이 많이 와 있어서 그냥 지나가기가 좀 미안하더라고.
네. 네네.
<laughs> 그래서 내가 짧게 내가 그냥 이야기를 했죠.
네.
파리 특파원인 동정민 기자가 직접 바레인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제 왼쪽에 양문석 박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안녕하세요. 예.
얘기 뭐 쭉 들어보셨겠지만 약간 본인이 할 말이 더 있는 듯한 뉘앙스인데 진짜 뭐 파격 카드라는 추가 발표가 또 있을 것 같습니까?
현실적으로 더 이상의 회심의 반격 카드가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떠나기 전에 정치보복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감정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프레임 자체를 적폐청산대 정치보복이라고 프레임을 짰단 말이죠.
예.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팩트에 대한 문제들은 언급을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구속이 되면서 사이버 사령부의 군무원, 즉 민간인을 이제 선발해서 정원하는 과정에 있어서 잘 가려서 뽑아라, 우리 편을 뽑아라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일부 시인을 합니다.
예.
그리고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또 한 부분을 시인을 했던 게 사이버 사령부의 활동 내역을 청와대에 보고했다고 시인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시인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사령부의 내부 문건이 이철희 전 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위원회를 통해서 공개되면서 대통령 VIP 지시사항이라는 부분들이 강조가 됐기 때문에
양 박사님 잠시만요. 말씀 끊어 죄송한데 어제 이 시간에 그 질문을 MB 측 측근이었던 이재오 대표에게 질문을 했더니 그건 뭐 당연히 일상적인 통치고 직접적으로 뭐 사이버사를 어떻게 해라 마라 대통령이 그런 것까지 얘기했겠냐라는 게 이재오 대표의 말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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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통령이 그렇게 한가한 자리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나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겠냐라는 이제 그 의혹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구체적으로 시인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예.
이 부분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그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내 대질신문을 통해서 밝혀질 내용들입니다. 구체적인 팩트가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을 둘러싸고 바짝 붙어 있는 상황에서 현재 팩트에 대한 부분이나 법리 논쟁에 대한 이 부분을 가지고 논쟁할 수 있는 여지가 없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정치적 그 프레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이명박 전 대통령이 했던 감정풀이고 정치 보복이라는 프레임으로 그 프레임 싸움을 걸고 있다는 거죠.
예.
예, 이종걸 실장님, 네. 저희가 모두에 말한 것처럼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 되고 있는데 일단 바레인 강연에선 저희가 좀 귀담아 들을 만한 내용이 있었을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바레인 그에서의 강연 내용도 그렇고 또 그 이후에 SNS에 계속 글을 올리지 않습니까? 사실 이명박 대통령의 SNS 활용은 별로 없었어요. 최근 그러니까 전 대통령 상에서는.
근데 이제 시동을 걸었더라고요.
근데 거의 지금 매일 같이 이제 나오고 있고 거기에 나오는 어떤 대개 얘기가 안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예.
북핵 지금의 엄중한 시기고 북핵과 관련해서 언급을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전 세계에 대해서 또 여러 나라의 또 바레인에 대해서 또 갔으니 우리나라의 엄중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해가 갈 수 있죠. 그런데 여기에는 또 한 가지 정치적 의도도 분명히 담겨 있다고 봐야 돼요. 뭐냐면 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구치소에 있을 때 태극기 집회가 열리고 보호하려는 어떤 움직임이 분명히 보이는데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칼끝이 향하고 있는데도 사실은 그런 움직임이 별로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이명박 대통령의 어떤 메시지 자체는 사실 전 국민한테 하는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보수 진영한테 하는 메시지라고 봐야 돼요.
예.
보수 진영. 지금 안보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프레임이 걸리는 건 보수들이 단합해서 사실은 지금 전임 그리고 전 전임까지 보수 정권들에 대해서 이렇게 칼끝을 휘두르는 것을 다 단합해서 막아야 된다. 이런 어떤 의미가 안보에 대한 어떤 강조의 또 의도가 아닐까 싶은 거죠.
그런데 양 박사님 말씀처럼, 이종우 시장님 말씀처럼 저렇게 뭐 안보 얘기 그리고 좀 보수끼리 잘 뭉쳐야 된다. 지금까지 많이 실패를 거듭해왔기 때문에 저 메시지가 당연히 통하지 않겠습니까?
통할까요? 현재 안보의 문제가 그 보수 정당이나 보수 정치인의 이 독점적 의제가 이제는 아닌 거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이러한 독점적 의제가 설득력을 가졌던 게 두 그 키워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코리아 패싱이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핵무장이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트럼프가 와가지고 not speaking Korea라고 하면서 사실상 그 코리아 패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호히 없다라는 걸 이제 선을 그었고요. 그 다음에 핵무장 문제나 그 핵전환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 중에 있고요. 이제 이런 상황에 있어서 안보 프레임이 그 과연 보수 세력이나 보수 정당의 독점적 의제가 될 수 있냐라는 측면에서 보면 없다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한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안보 강조가 실질적으로 보수 세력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인데 여전히 각종 여론조사에 보면 적폐청산이 60% 이상이고 그 다음에 정치 보복이 그 20% 약간 웃도는 그 여론조사 수치가 나오잖아요.
예.
즉, 이 현재 상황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이 계속해서 정치보복의 프레임을 가지고 치고 나온다 한들 많은 국민들이 지난 탄핵 국면 속에서 보수 세력들의 무능과 부패를 봤기 때문에 보수 세력의 결집을 의도할 수는 있으나 현실화되는 것은 어려워 보인다는 게 그 기본적인 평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현정 의원님, 앞서서 저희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오늘 SNS 메시지 내용을 좀 살펴봤는데 저는 참 이 글이 의미심장한 게 마지막 글이 이래요. 대한민국의 역사와 오늘의 현실을 새삼 돌아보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희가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우리나라가 이런 뭐 근대화 또 민주화를 하면서 결국 이제 국민들이 단합을 해서 이런 것을 위기를 이겨냈다. 그리고 이제 다시금 과연 우리가 왜 여기 있는지 아마 그런 것은 아마 본인이 이제 예를 들어 현대건설 사장 시절에 정말 그 외국 가서 달러를 벌어오고 뭐 그런 어떤 노력들, 특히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인정해 달라는 아마 이야기겠죠.
예.
결국 이제 지금의 어떤 한국이 까지는 민주화 이런 운동뿐만이 아니라 산업화의 어떤 기여도 있다. 그런 측면에서 본인에 대해서도 좀 더 항변하는 이야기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희 채널A 카메라에 단독으로 잡힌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목소리까지 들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뉴스특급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화면으로도 같이 만나보실 텐데 먼저 김대호 기자님. 김주혁 씨가 이제 글쎄요, 뭐 벌써 잊혀지면 안 되겠지만 워낙 또 사건도 있고 여러 가지 아직도 얘기가 많아서. 근데 김주혁 씨의 빈자리를 동료 배우인 김태호 씨가 대신하겠다는 소식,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네, 정말 김태호 씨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많은 영화인들, 그다음에 또 김주혁 씨를 추모하는 많은 분들이 박수를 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제 김주혁 씨가 출연하기로 했던 창궐이라는 영화에 김주혁 씨가 맡았던 역할을 대신해서 이제 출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영화계에서 어떤 주인공이 이 사고를 통해서 사망을 했을 때 그 역할을 이어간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측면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것을 이제 김태호 씨가 결정을 해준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고, 어쩌면은 그런 부담감 때문이라도 김태호 씨가 더욱더 멋진 연기를 이 영화 창궐에서 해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양진 변호사님, 이제 고 김주혁 씨의 사실 사인이 얼마 안 있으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또 배우 현빈 씨도 가슴 절절한 이야기를 SNS를 통해서 공개를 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현빈 씨와 그 김주혁 씨도 이제 그 영화에서 호흡을 맞춘 인연이 있죠. 이전에 이제 공조도 함께 찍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현빈 씨가 김주혁 씨를 추모하면서 자기 SNS에 글을 올렸는데요. 뭐 마음이 좋지 않다. 그리고 잘 계실 거라고 생각한다라고 좀 이렇게 따뜻한 메시지를 남겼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또 두 사람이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또 우리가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면 그 작업, 그 현장에서 만나도 더 이제 친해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적으로도 선배를 잃었다는 생각에 좀 더 이렇게 마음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
고교 선배 그리고 영화 동료 이 현빈 씨와 김주혁 씨 과거에 뭐 본인이 같이 호흡을 하면서 상대 연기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목소리 잠깐 듣고 오겠습니다.
원래 저런 사람 아닌가 싶어요. 갈기갈기 찢어지고 다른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돼가지고.
김주혁 씨의 모습은 글쎄요, 언제 봐도 좀 가슴이 좀 먹먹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서. 네. 불의의 사고를 당하기 전에 본인이 연기했던 작품 유작이 있다면서요.
무려 2편이나 있습니다. 그 자리에 이제 레드카펫을 받고 그다음에 또 멋진 시사회나 아니면 제작 발표에서 김주혁 씨의 모습을 봤으면 했는데 결국은 그 불의의 사고로 이렇게 볼 수가 없게 됐어요. 작품이 이제 흥부라는 작품인데 내년 설에 개봉이 될 예정입니다. 조금 뒤로 미뤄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있었습니다만 정상적으로 이제 상영을 하게 됐고, 그리고 또 이해영 감독의 독전이라는 작품 역시 이 개봉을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김 교수님, 사실 고 김주혁 씨가 사망 당시에 이제 심각한 머리 손상으로 인해 사망을 했다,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긴 했었는데 곧 밝혀질 결과에 뭐 새로운 내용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 예. 글쎄요. 일단은 국과수에서 15일, 내일 정도에는 아마 이제 이 장기라든지 이런 조직 검사 한 부분에 대해서 결과가 회신될 거예요. 그걸 이제 뭐 피부과 병원에서 받은 그 약을 복용했는지 여부, 그게 또 이번 사건하고 연관되어 있는지 연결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심근경색의 문제, 뭐 기타 등등 이제 그 하는 거는 아마 이 부검 결과에 의해서 나올 거고요.
그러니까 이번 주 내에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15일 정도로 알고 있는데 아마 뭐 더 지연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그리고 이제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조각조각 잘라가지고 그 차량의 어떤 부품 결함 같은 거 이런 걸 보기 위해서요. 하는데 그거는 아마 한 달 정도 소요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결론이 나려면 차량까지 한 달 정도는 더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빠르면 이번 주 그리고 총 그 모든 조사 결과를 취합하려면 한 달 가까이 걸린다는
네.
예.
말씀이시군요. 알겠습니다. 고 김주혁 씨 얘기 그리고 서해순 씨의 반경 얘기까지 첫 번째 주제로 짚어봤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에 대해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일부 시인을 합니다.
예.
그리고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또 한 부분을 시인을 했던 게 사이버 사령부의 활동 내역을 청와대에 보고했다고 그 시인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시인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사령부의 내부 문건이 이철희 전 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위원회를 통해서 공개되면서 대통령 VIP 그 지시사항이라는 부분들이 강조가 됐기 때문에
양관사님 잠시만요. 말씀 끊어 죄송한데 어제 이 시간에 그 질문을 MB 측 측근이었던 이재오 대표에게 질문을 했더니 그건 뭐 당연히 일상적인 통치고 직접적으로 뭐 사이버사를 어떻게 해라 마라 대통령이 그런 것까지 얘기했겠냐라는 게 이재오 대표의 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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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대통령이 그렇게 한가한 자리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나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겠냐라는 이제 그 의혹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구체적으로 그 시인을 했던
예. 할 말 다 한 건 아니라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 얘기입니다. 현재 중동인 바레인에 머물고 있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저희 채널A 취재진과 단독으로 만났습니다. 현재로서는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참 중요해서요. 어떤 말을 했는지 먼저 그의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어떻게 보세요? 전직 대통령께서 이렇게 해외에 나오셔서 다니시는 게 국익에 좀 도움이 된다고 보십니까?
많은 나라에서 초청을 하죠. 우리 한국의 역사를 이야기도 할 수 있게 또 근대사를 자랑스럽잖아요, 우리 한국은.
네. 기자회견 하나 하셨는데, 네, 또 귀국 때 또 한 말씀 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아니야. 뭐 그런 계획은 없고 나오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듣고 싶어 해서 그냥 짧게 내가 소회를 이야기한 거예요.
네. 하시고 싶은 말씀 다 하셨습니까?
뭐 하고 싶은 것보다도 하여튼 뭐 많은 뜻밖의 기자들이 많이 와 있어서 그냥 지나가기가 좀 미안하더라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내가 짧게 내가 그냥 이야기를 했죠.
네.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입과 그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대질신문을 통해서 밝혀질 내용들입니다. 구체적인 팩트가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을 둘러싸고 바짝 붙어 있는 상황에서 현재 팩트에 대한 부분이나 법리 논쟁에 대한 이 부분을 가지고 논쟁할 수 있는 여지가 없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정치적 그 프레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이명박 전 대통령이 했던 감정풀이고 정치 보복이라는 프레임으로 그 프레임 싸움을 걸고 있다는 거죠.
예.
예, 이종걸 실장님, 저희가 모두에 말한 것처럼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 되고 있는데 일단 바레인 강연에선 저희가 좀 귀담아 들을 만한 내용이 있었을까요?
그렇죠. 네, 그렇죠. 바레인 그에서의 강연 내용도 그렇고 또 그 이후에 SNS에 계속 글을 올리지 않습니까? 사실 이명박 대통령의 SNS 활용은 별로 없었어요. 최근 그러니까 전 대통령 상에서는.
근데 이제 시동을 걸었더라고요.
근데 거의
파리 특파원인 동정민 기자가 직접 바레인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제 왼쪽에 양문석 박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안녕하세요. 예.
얘기 뭐 쭉 들어보셨겠지만 약간 본인이 할 말이 더 있는 듯한 뉘앙스인데 진짜 뭐 파격 카드라는 추가 발표가 또 있을 것 같습니까?
현실적으로 더 이상의 회심의 반격 카드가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떠나기 전에 정치 보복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감정풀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프레임 자체를 적폐청산대 정치 보복이라고 프레임을 짰단 말이죠.
예.
그러면서 이 구체적으로 팩트에 대한 문제들은 언급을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구속이 되면서 사이버 사령부의 군무원, 즉 민간인을 이제 선발해서 정원하는 과정에 있어서 잘 가려서 뽑아라, 우리 편을 뽑아라.
지금 매일 같이 이제 나오고 있고 거기에 나오는 어떤 대개 얘기가 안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예.
북핵 지금의 엄중한 시기고 북핵과 관련해서 언급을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전 세계에 대해서 또 여러 나라의 또 바레인에 대해서 또 갔으니 우리나라의 엄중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해가 갈 수 있죠. 그런데 여기에는 또 한 가지 정치적 의도도 분명히 담겨 있다고 봐야 돼요. 뭐냐면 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구치소에 있을 때 태극기 집회가 열리고 보호하려는 어떤 움직임이 분명히 보이는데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칼끝이 향하고 있는데도 사실은 그런 움직임이 별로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이명박 대통령의 어떤 메시지 자체는 사실 전 국민한테 하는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보수 진영한테 하는 메시지라고 봐야 돼요.
예.
보수 진영. 지금 안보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프레임이 걸리는 건 보수들이 단합해서 사실은 지금 전임 그리고 전 전.